야, 곶감이다.
이 자연 곶감인데 이거.
웬일이야.
자, 여기
이거 다.
요거는 요거는 초콜릿 감이에요. 초콜릿. 이거를 잘라서 이렇게 보면 속이 초콜릿 컬러예요.
음.
어,
네. 생긴 게 얘는 꼭 무슨 항아리 같이 생겼어요.
음,
이렇게.
어머, 되게, 어, 독특하네요.
그렇죠. 이렇게 항아리 같이 생겼어요.
네.
음.
여기다가 이렇게
어, 어머, 특이하다. 어머, <laughs> 네.
특이하게 생겼어요. 요렇게 나무에서 홍시가 되면 맛이 덜해요. 이거
아, 이게 단감인데. 그렇지. 어, 어.
홍시가 됐어. 한번 먹어봐요.
다르지.
음,
그러니까 우리 품종이 몇 가지 되는데 감 사이즈가 약간 이게 커요.
아, 네.
그거 큰 거를 이렇게 이렇게 스퀘어지고 요렇게 고울이 타졌는데 요렇게 큰 게 있어요.
음,
음.
음,
이게 우리가 이거를 이름을 내가 그래서 한국의 진영 단감이 그렇게 감 사이즈가 커요. 진영 단감이. 그래서 내가 이거는 진영 단감이라고 그래요.
음.
이렇게 크잖아요. 그래서 하, 하나 먹으면 배도 부르고 <laughs> 이게 작은 것들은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이게 이래가지고 아 이게 뭐 까맣네, 뭐 상, 상품 가치가 없네, 뭐 그러고 그러는데 그런대로 괜찮아요.
어, 어.
음, 음.
어.
잘 생긴 거.
이건 또 다른 종류예요? 조금 다른가?
나 보기엔 모양이 비슷한 것 같은데.
이게 좀 못생긴 감 같은데?
근데, 어, 어, 되게 맛있는데?
이건 내가 저기 이 여기 요거하고 요거하고 이렇게 이게 사이즈가 조금 작아요.
잠깐만. 네. 네.
요, 요, 요 종자는.
네.
그러면서 요게 작으면서 요게 달아. 이게 이게 예, compare 하면은 큰 거보다 요게 더 달아.
아, 작은데 더 달다. 음.
요, 요런 게.
음.
예. 그래서 이제 입으로 한번 딱 깨물어 보는 거예요. 옛날에는 못 살던 시절에는 싸고 비싸고 굉장히 민감했는데 이제 조금 지나고 보니까 비싸고 맛있다 그러면 글리가.
따야 되지 않나? 이거.
따버려. 따서 먹어.
따세요.
네.
돌려 그거를 이렇게 손으로. 그러면 딱
또 직접 따먹는 게 또 다르니.
성공.
하다가 여기 갔다 오니까 어디로 갔어.
됐네. 차에서.
음.
여기가 스폰지 같이 그래서 이렇게 던져 놓는 거예요.
아, 그냥 내려놔서?
그냥 이런데 맨 땅에다가 던지면은 깨져요.
음,
그래서 거기다가 이렇게 내가 놓는 거예요. 야, 얘는 크다 참.
그러니.
아마 우리 중국 감이 있거든요. 근데 걔는 어, 아마 거의 one pound가 돼요. 이거보다 더 커.
원 파운드야.
음.
아, 벌어도.
감이 제일 맛있을 거예요. 제일 처음에 먹은 감.
음, 음.
오,
여기는 아직.
한국에서 이런 가지를 하나 갖고 왔어요. 겨울에 요, 요런 가지를 하나 갖고 와서 요거 가지고 접을 붙였어요.
나뭇가지를?
접 붙인 게 딱 하나 살아남은 거예요, 이게.
어머, 웬일이야.
그러니까 한국 품종들이 좋은 게 많아요.
아,
근데 이거는 뭐 좋은 건 아닌데, 예, 특징이 까맣잖아요. <laughs> 한번 이런 감 처음 보죠.
네.
네.
네, 처음 보죠.
예. 그러니까 이게 옛날에 우리 한국의 재래종 가운데 한 감이에요.
아.
그 오랜 동안 전통적으로 내려왔던 그러한 감들. 그래서 그 말이 임금님한테 진상을 했었다는 감.
이제 쪼그라지거나 만져지면 좋대.
요거 여기 있어요, 가위.
응. 아빠가 따.
나는 안 따.